자, 그리고 2017년에 장현국 전 대표 시절에 위메이드가 차이나조이에 참가해가지고 기자간담회를 한 게 있거든요. 여기 보면은 사설 서버가 얼마나 큰지 알 수 있는 대목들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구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하는 영상은 미르M 중국에서 우리가 좀 주목해서 봐야 될 관전 포인트가 하나 있거든요. 그걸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할 겁니다. 자, 일단은 다들 아시다시피 미르는 중국에서 정말 잘 나가는 IP입니다. 그치만서도 위메이드가 미르로 더 큰 돈을 벌 수 있었지만은 그러지 못한 이유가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은 중국 사설 서버들이 미르를 무단으로 가져가가지고 그들 서버를 운영해가지고 위메이드가 이제 그 수익까지 다 가져왔으면 조단위까지 가져올 수 있었지만은 그러지 못하면서 중국에서 좀 아쉬운 면도 분명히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미르M은 그거를 극복하기 위한 여러 가지 장치들을 들고 왔기 때문에 오늘은 그걸 한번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고요. 요즘 날씨가 정말 많이 추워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들 추위, 감기 조심하시고 연말이 또 다가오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모임도 잦으시잖아요. 그때 뭐 운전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은 지금 중국 틱톡에서 미르M이 얼마만큼 라방되고 있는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고요. 지금 보시면은 방송 하나, 둘, 세 개, 뭐 네 개 정도 방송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 미르M 정식 오픈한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보면은 위메이드가 마케팅을 그렇게 세게 하고 있지 않거든요. 아니, 하고 있나 모르겠어요. 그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아는 사람들만 플레이하고 있는 그런 초기 단계인 것으로 보인다라는 겁니다. 그치만은 뭐 이제 보스 잡으러 갈 때, 그리고 메인 퀘스트 미는 몬스터를 잡으러 갈 때 굉장히 많은 유저들이 함께 모여가지고 두드려 잡는 이제 그런 모습은 심심찮게 확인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위메이드는 왜 뭐 마케팅에 엄청나게 힘을 안 쓰고 있는가, 그걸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면, 일단은 미르의 경우에는 이미 중국에서 독보적인 IP고, 뭐랄까요? 다른 어떤 게임과 경쟁 상대에 있는 게임이라기보다는 미르 파이 내에서 뭔가 싸우는 그런 경향이 강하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미르 사설 서버로 들어가 있는 그 영향력을 땡겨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포인트라서 아마도 위메이드가 거기에 조금 힘을 쓰고 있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에게 미르 파트너스와 함께 옛날 2017년에 위메이드가 기사 올린 거 보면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미르 파트너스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약간 레전드 오브 이미르의 파트너스 서버 혹은 발할라 트라이얼과 닮아 있는 콘텐츠라 보시면 되죠. 내가 인게임 내에서 열심히 과금을 하고 무언가 했을 때, 상대방을 초대하고 했을 때 그만큼 수익을 합법적으로 쉐어받을 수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2017년에 장현국 전 대표 시절에 위메이드가 차이나조이에 참가해가지고 기자간담회를 한 게 있거든요. 여기 보면은 사설 서버가 얼마나 큰지 알 수 있는 대목들이 있습니다. 자, 일단은 최근 중국에서 미르2 사설 서버 양성화를 발표한 위메이드가 다시 한번 입장 표명에 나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이때 사설 시장의 규모가 본 서버의 10배에 달하고 유저 충성도가 굉장히 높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좀 더 내려가서 설명을 드리면 지금 사설 서버 시장의 규모가 1조 원에 달한다라고 17년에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10년 넘게의 사설 서버가 독자적인 길을 가면서 업데이트를 개별적으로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예 다른 게임이라고 봐도 무방하다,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공식 서버 매출은 1,000억도 되지 않는다라는 것이 그 당시의 설명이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설 서버, 프리 서버 한국에도 있거든요. 뭐 메이플 스토리나 스톤에이지나 뭐 여러 가지 게임들이 있는데 그 사설 서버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서 그래도 어느 정도 자정작용이 일어나죠. 경찰이 단속도 하고 벌금도 매기고 심하면은 징역도 가고 그러거든요. 근데 중국은 아시겠지만 IP에 대한 단속이 그렇게 강하지 못하죠. globally하게 봐도. 그래서 이런 사설 서버가 10여 년 이상 존속되어 온 것으로 보이고, 그렇기 때문에 너무 이제 그 서버가 정규 서버처럼 오래 운영이 되고 또 그 정도 오래 운영되면은 그 사설 서버 운영자에 대한 일종의 신뢰감 같은 것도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완전히 한국과는 문화가 다르고 이게 그간의 위메이드가 돈을 더 벌어올 수 있었는데 벌어오지 못한 중요 포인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당시에는 이제 위메이드가 어떻게 했냐면은 이 라이선스에 대한 거를 이전 압박 카드로 내민 거죠. 그리고 개별적으로 서버 운영업체랑 접촉을 해가지고 공식 라이선스를 획득하도록 회유를 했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에 응하지 않는 업체를 대상으로 공안과 함께 단속에 나서는 이제 이런 일도 벌였다고 하는데, 하지만 지금 틱톡에서 방송되고 있는 미르2를 보시면은 서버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저 당시부터 뭐 단속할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은 지금 뭐 여기 설명을 보시면 아시겠죠? 자기 프리 서버를 홍보하는 문구를 가득 넣어가지고 이렇게 다양한 서버가 이미 존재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 단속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거고, 지금 순간에도 이게 계속 서비스가 되고 있다는 거는 위메이드가 미르2로 더 큰 돈을 벌 수 있지만은 그러지 못하고 있음을 의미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걸 통해서 위메이드가 깨달은 게 있겠죠. 단순히 걔들한테 회유책을 내밀고 공안과 단속을 요구했을 때 이게 잘 안 되는구나. 그러니까 뭔가 압박카드를 들이미는 게 이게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면은 결국에 다른 방식을 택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자연스럽게 하게 되었구나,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결국에 지금 위메이드가 미르M의 경우에는 어떤 걸 들고 나왔냐? 바로 미르 파트너스와 이런 경매장의 그 예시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미르 파트너스의 경우에는 내가 만약 프리서버 입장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충성도 높은 프리서버 고객들을 이 미르M으로 유치해가지고 미르 파트너스를 내한테 적용시켜버리면은 수익이 들어오게 되겠죠. 그러니까 돈 벌고 싶은 입장에서 사설 서버 운영자가 여기에 들어올 수 있겠구나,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위메이드 입장에서도 사설 서버를 그냥 두는 것보다 우리 바운더리 안에 넣어서 수익을 일정량 쉐어해주는 게 훨씬 더 이점이 크기 때문에 이런 선택을 한 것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로 미르 클럽스라는 게 있거든요. 이게 제가 처음 나왔을 때 정말 깜짝 놀랐어요. 위메이드가 큰 그림을 그리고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미르 클럽스는 뭐냐면은 지금 모광쌍용 안에서 여러가지 아이템들이 드랍이 되잖아요. 이거를 위안화로 거래할 수 있는 거래 플랫폼이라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아이템을 먹게 되면은 가장 밑에 아이템을 등록할 수 있는 창을 누를 수 있거든요. 이걸로 눌러가지고 이 미르 클럽스에 연결시켜서 개인 대 개인 간의 위안화로 바로 거래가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서 5%의 수수료를 떼가면서 또 이제 매출을 올릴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돈을 인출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여기에 로그인 한 다음에 개인 센터, 내 지갑에 들어가서 계좌 잔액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여기서 은행 계좌를 연결해가지고 출금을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이 모습을 보면은 중국에선 지금 블록체인 게임이 아직까지 서비스가 안 되잖아요. 물론 될락말락하는 그런 초입 단계이긴 합니다만은, 그래서 위메이드가 원래 가장 잘하는 거는 웹3지만은 중국 내에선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거를 중국 내에 합법적인 방식으로 코인과 그런 걸 빼가지고 개인과 개인 간의 거래를 연결시키면서 수수료를 올리려는 그런 정책을 들고 나온 것으로 보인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런 거래소가 존재하는 것만으로 우리가 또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게, 사설 서버가 이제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버전이 다 다르잖아요. 그리고 각자 노선을 달리 걸어왔기 때문에 이런 아이템 간의 연동은 불가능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유저 입장에서는 내가 아이템을 먹어서 이거를 위안화로 현금화할 수 있는 굉장히 큰 강점이 있는데 사설 서버에 가면 이거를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메이드가 지금 미르M을 들고 오면서 프리서버 운영자와 프리서버 유저를 함께 들여올 만한 그런 회유책을 내밀어야 되잖아요, 이제는. 거기에서 첫 번째로는 미르 파트너스로 서버 운영자 땡겨오고, 그리고 이런 거래소를 만들므로써 유저들이 자기 아이템을 곧바로 위안화로 바꾸게끔 그렇게 해줘서 유저들에게도 편의를 제공해서 들어오게끔 만드는 이런 전략으로 미르M을 중국 출시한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구조는 만약에 블록체인이 접목이 되면은 곧바로 이제 그 지갑이나 위믹스 플레이나 위믹스만 연결시켜버리면은 바로 중국에도 들어갈 수 있는 이제 그런 잠재력까지 가지고 있거든요.
이미 위메이드는 이런 아이템들을 코인으로 거래하는 거 많이 구현을 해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 시장에 뭔가 위메이드가 이 미르M을 내놓고 하는 거는 이후에 블록체인으로의 확장까지도 염두에 둔 디테일이 많이 보이는 중국 진출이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아이템 거래하는 홈페이지를 쭉 내려가 보시면은 하이난 천보고 네트워크 기술 유한회사가 뭐 이거를 운영하는 것으로 보이거든요. 그리고 많은 분들 아시겠지만 위메이드가 지난 6월에 하이난에 법인을 설립을 했죠. 그리고 이때 개발 법인을 미르 전기 인터랙티브라면서 이렇게 신규 설립을 했는데 이 위치도 마침 하이난이죠. 그렇기 때문에 위메이드가 이 중국 하이난을 중심으로 해서 미르M을 서비스하고 거기에 부가적인 컨텐츠들을 연결해서 유저 유입을 극대화시키려는 전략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마케팅 부분에서도 제가 생각했을 때는 2017년에도 이런 이야기를 했잖아요. 개별 프리섭 운영자에게 연락을 해가지고 회유를 하는 게 뭐 이제 전략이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마찬가지로 지금 미르M도 결국에 기존의 미르2를 하고 있는 유저들을 땡겨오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가장 효과적인 거는 이런 미르 파트너스와 이런 천보거를 중국 유저나 중국 프리섭 운영자에게 홍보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러니까 완전히 타겟팅을 해가지고 마케팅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우리 개인으로서는 이게 홍보가 잘 되고 있구나 체감되는 거는 조금 덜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미르2는 사설 서버의 경쟁이 굉장히 치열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미르M이라는 새 게임 들고 나오면서 좀 매력적인 그런 수익 모델까지 제시하고 하면은 충분히 사설 서버 입장에서도 미르M 합류를 조금 고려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게임 자체가 워낙에 잘 빠졌잖아요. 지금 뭐 보스도 이렇게 잡으려고 많이들 모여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이거를 조금 더 열심히 해가지고 서버 하나 둘씩 들어오고 하면은 점점 유저가 모이면 모일수록 재밌거든요. 이거는 경매장도 있고 하니까는, 그리고 경쟁하는 맛도 있고, 그러니까는 좀 시간이 지나면 더욱더 이 진가가 드러날 게임이 바로 미르M 중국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건 진짜 신박하죠. 중국에서 이런 게 있나 모르겠어요. 제가 뭐 중국인이 아니라 가지고. 근데 정말 웹3스러운 게임입니다. 아이템 먹어가지고 바로 위안으로 거래해가지고 통장 출금해버리는 거. 만약에 중국 P2E 되면 이거 위믹스로 붙여가지고 바로 들어갈 수도 있다 보시면 되겠죠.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마찬가지로 다음에도 위메이드 위믹스 소식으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자, 화이팅! 가보겠습니다.